그걸로 다 하는 거예요. 방이 안 뜨세요. 열이 전도라는 것은 구들은 전도 난방인데 전도라는 것은 여기서 불을 계속 떼면은 뜨거운 데서 찬 데로 열 이동을 열전도라는 거예요. 예? 여기서 전도가 되고 올라가는 동안에 불이 다 꺼져버려. 그랬다 그러잖아요. 진안 군수 부인이 진안 군수 부인이니까 얼마나 군에서는 어깨에 힘을 주잖아요. 그 시외버스도 스톱하면 됩니까? 지가 면전각시지 내각시냐 그럴 거 아니에요. 기사가 그냥 지나갈 거 아니에요. 그거요. 이미 지나가. 이거는 불 떼자마자 열이 올라가고.
그러면 그 지금 그러니까 구들 놨을 때 이게 세로로 놨잖아요. 그러면 밑에 바닥에 놓은 거예요? 흙 바닥에? 아닐 거 아니에요.
함실 아궁이 폭이 40을 했잖아요.
예.
네.
구두장이 50cm니까 5cm에서 걸리잖아요. 이렇게 세우면.
예. 아, 그게 저기로 그러니까 반대죠. 그러니까 이게 불은 일로 들어가는데 이렇게.
병렬로 놔라 그지.
그쵸? 이게 아니라 그죠?
직렬이 아니고 병렬로 놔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상하다 그랬어요.
아궁이가 폭이 40으로 길잖아요.
예.
그럼 50cm니까 10cm 여유가 있으니까 5cm에서 걸리잖아요.
아, 이렇게 세워갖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놓죠. 아, 저기에 세로로는 보여도.
그래 불이 옆으로 퍼져야지.
예.
그 모르면 질문을 해요.
나무 절반 양으로 배가 뜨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쫙 퍼지니까.
진짜 역행, 불이 밀어야 된다.
저기 식사 시간.
응?
식사, 점심.